건강해지는 10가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균형 잡힌 식사. 균형 잡힌 식단에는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및 건강한 지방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가공식품과 단 음식을 피하십시오. 2. 수분 유지. 수분을 유지하기 위해 하루 종일 물을 충분히 마십니다. 탄산음료나 에너지 드링크와 같은 단 음료 섭취를 제한하십시오. 3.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요일에 최소 30분의 중간 강도 운동을 목표로 하십시오. 4. 충분한 수면을 취하십시오. 매일 밤 7-9시간의 수면을 목표로 하여 신체 회복 및 재충전을 돕습니다. 5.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관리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은 모두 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6. 좋은 위생 습관을 실천하십시오. 정기적으로 손을 씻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입을 가리고 세균이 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얼굴을 만지지 마십시오. 7. 정기적인 검진 받기. 의사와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심각한 건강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8. 알코올 및 담배 제한. 과도한 알코올 및 담배 사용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적당히 마시고 담배를 피우면 금연을 고려하십시오. 9. 건강한 체중 유지. 과체중 또는 비만은 다양한 건강 문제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10. 다른 사람들과 연결 유지. 사회적 연결은 정신적, 정서적 건강에 중요합니다. 친구와 가족을 위한 시간을 만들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그룹이나 클럽에 가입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